1분 함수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학생들의 전공 1, 전공 2, 교양의 평균 점수와 등급표를 이용하여 등급을 계산하시는 겁니다. 주어진 함수는 VLOOKUP 함수와 average입니다. 자, 이 문제의 뜻은 이 세 과목에 대한 평균을 구하고요. 평균 점수에 대한 등급을 끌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커서 두시고요. 함수 들어가셔서 average 함수. 평균을 구하는 거는 이렇게 세 과목을 잡으시면 되겠죠. 네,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 내려보시면 이렇게 평균 점수를 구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average를 자르셔서 VLOOKUP 함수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lookup value 찾을 값의 평균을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. 나는 이 평균 점수를 찾겠다. 어디에서 참조 범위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, 저희가 내리면 움직이니까 F4 누르셔서 절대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등급은 몇 번째 열에 있죠? 하나, 둘, 두 번째 열에 있습니다. 2열 하시면 되고요. 정확한 거냐 비슷한 거냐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. 여기 있는 요 평균 점수랑 요 점수가 똑같지가 않죠. 네, 그러니까 비슷한 값 1 하시면 되겠습니다. 확인하시고요. 내려주시면 간단하게 등급을 구하시는 겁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1분 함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자세하고 다양한 문제는 영상 아래 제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